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포터2 초장축 슈퍼캡 수동식 윙바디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4년도 6월에 등록 23,500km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LPG 2.5 터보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한 분이서 깨끗하게 운행을 했던 차량이고요. 미션은 LPG 2.5 터보의 오토미션 차량이고 윙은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있는 수동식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23,500km 주행을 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모두 들어간 오토미션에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